거울을 보다가 두피가 예전보다 더 많이 드러나는 순간 가슴이 철렁 내려앉는 느낌을 경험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머리카락 사이로 손가락을 넣어 쓸어내릴 때마다 몇 가닥씩 빠져나오는 것을 발견하면 더 이상 기분 탓이라고 넘기기 어렵습니다. 이건 착각이 아닙니다. 최근 한국에서도 여성 탈모가 뚜렷하게 늘어나고 있어요. 피부과와 모발 클리닉을 찾는 여성 환자들 중 머리숱이 줄고 가르마가 넓어져 어떻게든 가리려고 애쓰는 분들이 예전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많아졌습니다. 그런데 아직 많은 여성들이 모르고 계신 사실이 하나 있습니다. 지금 한국 의료진들이 주의 깊게 관찰하고 있는 진짜 원인 중 하나가 어쩌면 여러분 냉장고 안에 이미 들어있는 바로 그 식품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유전도, 나이도, 스트레스도 아닌 건강에 좋다고 믿으며 일주일에 몇 번씩, 심지어 매일 먹고 있는 그 음식 말입니다. 만약 제가 평범한 채소 하나가 달걀보다 더 많은 모발 형성 단백질을 함유하고 있으며 가늘어진 모발을 놀라울 정도로 빠르게 회복시킬 수 있다고 말한다면 믿으시겠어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어떤 채소가 조용히 모낭을 망가뜨리고 있는지, 그리고 단 하나의 강력한 채소가 잃어버린 풍성함과 자신감을 되찾아줄 수 있는지 정확히 알게 되실 겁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해 볼게요. 삽사인 삽사인 삽사인문 제1 시금치, 생으로 과다 섭취 시 많은 분들이 슈퍼푸드로 여기는 대표 채소, 바로 시금치입니다. 아침 스무디에 듬뿍 넣거나 점심 샐러드에 가득 담아 먹는 분들이 정말 많죠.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진실이 있습니다. 너무 자주, 너무 많이 생으로 먹는 시금치가 오히려 탈모를 유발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시금치에는 별표 별표 옥살산 별표 별표이라는 성분이 다량 들어있어요. 이 성분은 체내 철분, 칼슘 같은 필수 미네랄과 결합해 흡수를 방해하는 결정을 만듭니다. 특히 머리카락 건강에 핵심적인 철분과 칼슘이 바로 그 대상이죠. 매일 생시금치를 듬뿍 넣은 주스나 샐러드를 드시는 분들은 아이러니컬하게도 철분을 섭취하는 게 아니라 흡수를 막고 있는 셈이 됩니다. 실제로 서울 강남 대학병원 피부과에서도 이런 사례가 반복 보고되고 있습니다. 머리카락이 가늘어지고 빠지는 양이 늘어 찾아온 여성 환자들의 혈액 검사 결과 철분 수치가 낮게 나오는 경우가 많았어요. 그런데 식단을 보면 철분 섭취 자체는 부족해 보이지 않죠. 원인은 바로 이 흡수 방해였습니다. 지금 매일 아침 공복에 녹색 스무디를 마시거나 시금치를 샐러드 주재료로 쓰고 계신다면 오늘부터 방식을 조금 바꿔보세요.
시금치를 완전히 끊으라는 게 아닙니다. 살짝 데치거나 2에서 3분 찌거나 올리브유에 가볍게 볶기만 해도 옥살산 함량이 크게 줄어들어 미네랄 흡수율이 눈에 띄게 좋아집니다. 생으로 먹고 싶다면 양을 줄이고 반드시 비타민 C가 풍부한 피망, 레몬즙, 키위 등을 함께 드세요. 비타민 C가 철분 흡수를 도와주거든요. 또 매일 시금치만 고집하지 말고 근대, 청경채, 열무 등 다른 잎채소와 번갈아 먹는 것도 추천합니다. 작은 식습관 변화만으로도 모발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샐러리, 아침 공복 주스 단독 섭취 시 다음은 다이어트에 좋다고 믿고 습관처럼 드시는 채소, 샐러리입니다. 요즘 한국에서도 샐러리 주스 열풍이 불면서 아침 공복에 400ml씩 마시는 분들이 많아졌죠. 몸속 해독과 건강을 기대하면서요. 하지만 영양학자들이 지적하는 핵심 사실이 있습니다. 샐러리는 단백질 함량이 거의 없고 칼로리 지방도 매우 낮아요. 즉 하루를 샐러리 주스 한 잔으로 시작하는 건 연료가 거의 없는 차로 출발하는 것과 비슷합니다. 모낭은 우리 몸에서 세포 분열이 가장 활발한 부위 중 하나예요. 이 세포들이 제대로 작동하려면 아침에 충분한 단백질과 에너지가 공급되어야 합니다. 공복에 샐러리 주스만 마시면 몸은 생존 모드로 들어가 심장, 뇌 같은 필수 장기에 영양을 우선 배분하고 모발처럼 비필수 부위에는 공급을 줄여버립니다. 그래서 극단적 저칼로리 식단이나 단일 식품 다이어트를 몇 달 하면 머리숱이 급격히 줄어드는 경우가 흔합니다. 탈모가 시작될 때쯤엔 원인을 연결짓기 어려워지는 이유죠. 샐러리를 좋아하시는 건 전혀 문제없습니다. 다만 아침 한 끼를 샐러리 주스로만 때우지는 마세요. 아몬드 버터를 곁들여 먹거나 단백질이 풍부한 국, 찌개, 샐러드에 넣어 함께 드시는 게 훨씬 낫습니다. 머리카락은 케라틴이라는 단백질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균형 잡힌 단백질 섭취가 기본입니다.